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하나도 좋을 게 없었던 연애도 있기 마련이거든요. 나중에 생각해보면 상처만 남는 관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랑은 처음부터 아예 깊은 관계로 가지를 말아야 돼요. 하지만 눈에 두꺼운 콩깍지를 쓰게 되면 시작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을 만한 연애를 구분하기 어렵죠. 제가 오늘 그런 연애를 굉장히 쉽게 걸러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너무 뻔한 얘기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의견 충돌이 잦은 사람은 거르세요. 정서가 불안정한 사람은 거르세요. 이런 건 제가 말하면 그냥 전파 낭비고요. 은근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들이 있다고요. 그걸 모르니까 자꾸 이상한 관계에 젊음을 낭비하는 겁니다. 저는 이별, 썸붕 상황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재회 방안을 제시하는 서비스를 운영해요. 그래서 많은 이별 사연을 접하겠죠. 오늘 영상 내용은 제 뇌피셜이 아니라 다양한 사례를 통해 깨달은 패턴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근데 있잖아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다들 어디서 그렇게 연애를 하는 거예요? 꼭 어디서 그렇게 썸을 태워서 오는 거야? 내가 당신들한테 그걸 배워야 될 것 같아. 이거 뭔가 거꾸로 된 것 같은. 뭐 어쨌든 오늘 영상에 10분간 집중해주세요. 여러분이 쓸데없는 연애에 낭비할 10년을 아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태도가 뜬금없이 변하는 남자. 제가 운영하는 재회 서비스는 썸붕 사연도 받거든요. 근데 제가 발견한 패턴이 있습니다. 썸남이 아무 이유 없이 뜬금없이 태도가 갑자기 변해서 썸붕이 난 경우에는 솔루션을 써도 재회 확률이 다른 케이스에 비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태도가 이유 없이 변하는 남자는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이걸 최근에 깨달았습니다. 제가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 사연 여러 개를 관찰하면서 원리를 생각해봤어요. 잘 보세요. 태도가 갑자기 이유 없이 변한다는 말은 이전에 보였던 호감 신호에 거짓이 많이 섞여 있었다는 말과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실제로는 이 여자가 그렇게 마음에는 안 드는 거야. 근데 외로워. 딱히 얘보다 나은 여자랑 썸을 타고 있는 것도 아니야. 그래서 일단 이 여자에게 호감 표현을 막 해서 잡아둬요. 근데 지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예를 들어 이 여자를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은 다른 여자가 등장해요. 아니면 이미 이 여자랑 스킨십도 하고 볼일을 다 봤어. 그때부터는 거짓된 호감 표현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잡아둘 필요가 줄어들었으니까요. 이게 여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느껴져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나에게 호감을 막 표현하던 남자가 갑자기 태도가 변해. 그리고 본인의 마음이 커지지 않는다는 둥 뭐 이상한 이유를 대면서 썸붕을 내. 날벼락 맞는 느낌이죠. 제가 이런 사연들을 정말 많이 접했어요. 원인은 단순합니다. 그냥 그 남자가 보였던 호감 신호에 거짓이 좀 섞여 있었던 겁니다. 실제 본인 마음보다 부풀려서 표현한 것이고 초반에 여러분이 거기에 넘어간 거예요. 그게 아니고서는 남자 입장에서 아무 이유도 없이 썸붕을 낼 이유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재회 서비스를 운영하니까 다양한 사연을 접하잖아요. 남자들의 핑계도 다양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내가 요새 상황이 안 좋아서, 내가 요새 바빠서, 여유가 없는 상황인 것 같아. 어쩌고 저쩌고. 자, 잘 보세요. 그 남자의 상황이 갑자기 변했을까요? 여유가 갑자기 없어졌어? 그럴 리가 없어요. 사람 인생이 그렇게 급박하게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내일 아침에 당장 장원영 닮은 꼴로 환생을 했다고 쳐보자고요. 막 장원영 되는 주파수 이런 거 듣고 잔 거지. 일어났더니 얼굴이랑 비율이랑 전부 장원영이야. 그럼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갑자기 핑계를 대면서 그만하자고 할까요? 어떻게든 여러분을 붙잡아 두려고 하겠죠. 무슨 말이냐면요. 실제로 그 남자의 상황은 여러분이랑 썸을 타던 초창기랑 달라진 게 별로 없을 확률이 커요. 그냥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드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남자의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귀면 안 될까요? 이제 안 된다는 거 알겠죠? 그 남자는 애초에 여러분을 별로 안 좋아했던 남자예요. 그런 남자랑은 연애를 시작해봤자 그렇게 좋은 연애가 되지 않을 확률이 커요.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만 확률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갑자기 태도가 변한 남자는 영원히 손절을 해야 될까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제가 하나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남자의 태도가 갑자기 변한 걸 이유로 잘못을 지적하세요. 그리고 먼저 차버리세요. 물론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시큰둥한 게 잘못은 아니죠. 근데 잘못인 것처럼 말하라고요. 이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관계 진전에 더 좋은 방법이에요. 썸봉이 나고 나서 혹은 한번 이별을 하고 나서 나중에 다시 잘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나에게 식었다는 느낌이 들면 차라리 먼저 차버린 다음에 훗날을 도모하는 게 확률적으로 더 이득입니다. 보통은 이렇게 못하죠. 저도 사실 제 입장이 되면 이렇게 쉽게 못합니다. 하지만 머리로는 이게 좋은 방법이라는 걸 알고 있는 것뿐이죠. 보통은 상대방이 나에게 시큰둥한 게 명백한 상황에서 그래, 내가 기다릴게. 나는 너가 여전히 좋아. 이런단 말이에요. 이건 뭐예요? 네 어장에 3번 물고기 취급을 해줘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먼저 상대방 탓을 하고 관계를 끝내버리라고요. 이게 왜 먹히는 방법이냐면요. 상대방의 잘못을 정확히 지적할 줄 아는 사람은 서열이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서열이 높은 사람은 서열이 낮은 사람의 잘못을 그냥 넘기지 않겠죠. 그래서 상대방의 행동을 딱 짚어서 잘못을 지적하듯이 하고 차버리면 여러분이 가치가 더 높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먼저 차버릴 줄 아는 사람은 나는 너 없이도 잘 살 수 있다 라는 느낌을 풍기죠. 제가 영상에서 맨날 말하잖아요. 우리는 나 없이도 잘 지내는 것 같은 사람에게 본능적으로 끌린다고요. 진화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인간은 가치가 높은 유전자를 가진 이성을 욕망합니다. 가치가 높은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내가 아니어도 다른 이성에게 인기가 많겠죠. 나 아니어도 되겠죠. 그래서 이걸 거꾸로 다른 이성에게 인기가 많은 것처럼 행동함으로써 가치가 높은 것처럼 착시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너 아니어도 된다는 태도가 먹히는 겁니다. 물론 당연히 성향과 상황에 따라서 예외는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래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연애 고자 군단이 또 출동해요. 으아! 나는 나 없이도 잘 지내는 것 같은 사람은 싫은데요. 이 영상 따라하면 큰일 남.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80%가 과학적 혹은 통계적 근거가 있는 내용이고 20% 정도는 제 뇌피셜이에요. 그건 인정하겠습니다. 알아서 걸러서 들으셔도 되는데 어지간하면 맞는 말일 거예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태도가 갑자기 변하는 남자는 조심해보세요. 갑자기 상대방의 태도가 이유 없이 식었다. 차라리 먼저 차버린 다음에 훗날을 도모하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사람을 만나세요. 그게 시간 낭비를 막는 길입니다. 두 번째, 가짜 회피형. 제가 진짜 이건 언젠가 꼭 말하고 싶었어요. 그 남자가 자꾸 여러분에게 소극적인 그런 모습을 보고 남자를 회피형이라고 분석해버리는 분들이 많거든요. 보통은 회피형이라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에게 매력을 크게 못 느끼는 겁니다. 이거 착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회피형이라는 단어가 유행해서 그런가 봐요. 상대방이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면 무조건 회피형 타령을 하는데 그거 회피형이 아니라 여러분을 회피하는 겁니다. 왜? 더 나은 여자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계속 들어서 그래요. 과거 경험이 되었던 지금 주위에 있는 여자들의 수준이 되었던 무슨 이유가 있는지는 몰라요. 어쨌든 여러분을 언제든지 대체 가능한 존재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극적인 거예요. 그 남자가 회피형이라거나 나쁜 남자여서 그런 게 아닐 확률이 높다는 거죠. 여러분에게 처음부터 그런 태도를 보이는 남자랑은 사실 연애를 해도 상처받을 일이 많을 겁니다. 원래 동물 대부분은 수컷들이 대쉬하면 암컷이 수컷 한 마리를 선택하거든요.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자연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어요. 암컷이 선택하는 입장인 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남자는 시큰둥한데 여자가 막 들이대는 상황 자체가 과학적인 관점에서 자연스러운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으아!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그런 말을 하십니까? 요새는 여자가 적극적으로 flirting을 한다고요. 자, 잘 보세요. 남자들은 적극적인 여자를 좋아합니다. 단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 여자가 처음부터 내 마음에 어느 정도 들었어야 돼요. 좋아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되어야 한다고요. 마침 이 여자가 눈에 좀 들어왔는데 여자가 먼저 적극적으로 해주네. 어, 고맙네. 완전 럭키 비키네. 이건 가능하다고요. 하지만 내 마음에 썩 안 드는 여자가 나에게 적극적이다. 어쩌다가 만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랫동안 진심을 다하지는 못할 겁니다. 여자들은 이런 심리를 깊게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여자는 처음에 남자를 마음에 안 들어 했는데 남자가 막 들이대고 이래서 결국 마음에 생겨버리는 상황이 많거든요. 그런 커플 중에 행복하게 오래가는 커플들이 많아요. 근데 성별이 바뀌면, 다시 말해서 남자는 시큰둥한데 여자만 적극적인 관계로 시작을 해버리면 아예 사귀지도 못하고 까이거나 오래가지 못하거나 행복하게 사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에게 소극적인 남자는 회피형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그냥 여러분이 썩 마음에 안 드는 것이고 앞으로도 여러분을 마음에 안 들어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냉정한 현실이에요. 그럼 제 채널의 존재 이유는 뭘까요? 이런 연애 유튜브가 무슨 소용일까요? 제 채널을 오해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 주장은 항상 똑같아요. 없는 호감을 만들어내는 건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다양한 내용들은 3만큼의 호감을 8 이상으로 올리는 방법에 관한 것들입니다. 0의 호감을 8로 올리는 건 힘들어요. 그걸 할 줄 알았으면 제가 이러고 있겠습니까? 벌써 떼돈 벌고 유튜브 삭제하고 은퇴했죠. 여자들이 많이 속아 넘어가는 상황이 뭐냐면요. 남자들은 마음에 안 드는 여자와도 얼마든지 데이트를 하고 스킨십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남자의 행동만 보고 아, 이 남자는 나에게 3 정도의 호감은 있구나 이렇게 착각할 수 있다는 거죠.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여자에게 마음이 없을 때 솔직하게 소극적으로 굴어주는 남자가 차라리 더 낫다는 겁니다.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대놓고 소극적으로 행동해 주는 것에 감사하라고요. 그 남자가 나쁜 사람이었으면 가짜로 호감 신호를 꾸며낸 다음에 스킨십만 하고 나서 여러분을 팽하고 내쳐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 정도 남자는 아니라는 거니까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른 남자 찾으세요. 이해되세요? 으아! 저는 그 남자 포기 못하겠는데요. 어떻게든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떼를 쓰는 고객분들도 계셨어요. 제가 진짜 반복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큐피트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 누구도 큐피트가 될 수 없어요. 짝사랑을 이루어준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 가서 차은우 혹은 카리나랑 사귀라고 해보세요. 안 되잖아. 안 되는 사이도 있기 마련이라고요. 제가 하는 서비스는 재회 컨설팅 서비스입니다. 원래 좋았던 사이를 회복시키는 것과 없는 호감을 만들어내는 건 이건 완전 다른 얘기예요. 부러진 팔을 고치는 거랑 팔을 하나 새로 만들어서 몸에 붙이는 거랑 완전 다른 얘기잖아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마음이 없는 남자다 싶으면 그냥 쿨하게 자연으로 돌려보내세요. 회피형 타령 그만하시고요. 그 시간에 여러분을 좋아해줄 다른 괜찮은 남자를 찾으세요. 그게 시간과 젊음을 아끼는 길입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이런 사람이랑은 연애를 시작하는 것 자체를 망설여보세요. 첫 번째, 태도가 뜬금없이 변하는 남자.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태도가 빠르게 식어버리는 남자는 사실 처음부터 여러분을 별로 안 좋아했을 확률이 높아요. 다만 다른 여자를 구하기 힘드니까 그냥 호감 표현을 처음에 과장되게 해서 잡아뒀을 뿐인 거죠. 차가운 진실이지만 이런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두 번째, 가짜 회피형. 요새 회피형이라는 단어가 유행하다 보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시큰둥하면 무조건 회피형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 회피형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을 회피하는 거라고요. 왜? 별로 안 좋아하니까요. 그런 남자는 시간이 지나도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커지지 않을 확률이 높으니까 연애 시작 자체를 좀 고민해 보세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많이 관찰되는 패턴들을 알려드린 거니까 무조건 언젠간 유용할 정보라고 생각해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해력과 집중력이 상위 20% 안에 드는 분이기 때문에 잘 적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